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가워요. 오늘은 제가 집 근처 우체국에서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삼십 년 넘게 같은 일을 하시면서도 늘 성실하고 따뜻했던 우편 배달부 아저씨의 이야기인데 정말 많은 것을 배우게 된 만남이었어요. 그때 저는 집에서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매일 소포를 부치러 우체국에 가야 했는데 항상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쯤 가곤 했어요. 그 시간이면 사람도 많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으로 갈 수 있어서 좋았거든요. 처음 몇 번은 그냥 볼일만 보고 나왔는데 며칠 지나다 보니까 늘 같은 시간에 같은 분이 계시더라고요. 오십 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아저씨였는데 항상 정갈한 우체국 유니폼을 입고 계셨어요. 아저씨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하셔서 그날 배달할 우편물들을 정리하고 계셨어요. 편지든 소포든 하나하나 주소를 확인하시고 배달 순서를 정하시고 가방에 차곡차곡 넣으시는 모습이 참 정성스러워 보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성실한 공무원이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며칠 더 지켜보니까 뭔가 다른 게 있더라고요. 단순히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 자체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소포를 부치러 갔는데 아저씨가 먼저 인사를 해주셨어요. 매일 이 시간에 오시네요. 항상 정확하시네요. 네, 아저씨도 매일 일찍 오시던데요. 라고 제가 대답했더니 아저씨가 웃으시면서 삼십 년 넘게 이 시간에 출근하다 보니까 몸이 알아서 깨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삼십 년이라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같은 일을 삼십 년 넘게 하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아저씨 표정에는 지겨움이나 피로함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뭔가 자부심 같은 게 느껴졌어요. 삼십 년이나 이 일을 하셨다니 대단하세요. 라고 했더니 아저씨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매일매일 성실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 말씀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거창한 것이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성실히 하는 것. 부처님께서도 작은 일을 꾸준히 하는 것이 큰 공덕이라고 하셨는데 바로 그런 의미인 것 같았어요.
아저씨는 제가 궁금해하는 것을 보시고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이 일이 좋아요. 사람들에게 소중한 걸 전해드리는 일이거든요. 편지든 소포든 보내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잖아요. 그걸 안전하게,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에요. 작은 일이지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아저씨의 그 말씀을 듣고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었어요. 저는 그동안 우편 배달을 그냥 단순한 서비스 정도로 생각했는데 아저씨에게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소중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날부터 아저씨가 일하시는 모습을 더 자세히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모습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아저씨의 꼼꼼함이 인상적이었어요. 우편물 하나하나를 소중히 다루시고 주소를 여러 번 확인하시고 절대 실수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정말 대단했어요. 마치 작은 등대처럼 매일 같은 자리에서 같은 시간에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존재였어요. 아, 오늘도 아저씨가 계시네. 오늘도 우리 동네는 평안하구나 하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그런데 며칠 지나서 더 놀라운 아저씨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며칠 더 우체국을 다니면서 아저씨와 조금씩 친해졌어요. 아저씨는 제가 궁금해하는 걸 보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이 동네 사람들 거의 다 알아요. 삼십 년 넘게 같은 구역을 담당하다 보니까요. 라고 하시면서 웃으셨어요. 아기였던 아이가 지금은 대학생이 되었고 신혼부부였던 분들이 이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셨어요. 그런 변화들을 다 지켜본 거죠. 아저씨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우편 배달부라는 직업이 단순히 물건을 전달하는 일이 아니라 그 동네 사람들의 삶과 함께해온 일이라는 걸 말이에요. 어느 날 아저씨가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편지를 보면 그 집의 상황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기쁜 소식인지 안타까운 소식인지, 결혼식 청첩장이 오면 아, 이 집에 경사가 있구나 하고 마음이 흐뭇해지고 병원에서 온 편지가 많으면 혹시 아프신 분이 계신가 하고 걱정되기도 해요. 아저씨는 편지나 소포를 단순한 물건으로 보지 않으시고 각각에 담긴 사람들의 마음과 사연을 생각하고 계셨어요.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받으시는 편지는 정말 소중해요.
아마 자식들이나 손자들이 보내는 안부 편지일 거예요. 그런 편지를 전해드릴 때는 더 조심스럽게 전해드려요. 부처님께서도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다하면 그것이 큰 일이 된다 고 하셨는데 아저씨가 바로 그런 마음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아저씨는 배달하러 나가시기 전에 항상 같은 의식을 하셨어요. 우편물들을 한 번 더 점검하시고 배달 가방을 정리하시고 그리고 작은 거울을 보시면서 옷매무새를 다듬으시는 거예요. 사람들 만나는 일이니까 단정해야죠. 라고 하시면서요. 그런 세심한 준비 과정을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 그렇게 높은 기준을 가지고 계시는 모습이 대단했어요. 어느 날은 아저씨가 배달을 다녀오신 후의 모습도 봤어요. 조금 피곤해 보이셨지만 표정은 만족스러워 보이셨어요. 오늘도 무사히 다 전해드렸네요. 라고 하시면서 안도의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저씨에게는 내일의 배달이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하나의 사명 같은 거였다는 걸 말이에요. 아저씨는 가끔 배달하시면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들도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떤 할머니는 제가 갈 때마다 차 한 잔씩 주세요. 고생 많다고 하시면서요. 또 어떤 집은 강아지가 있는데 제가 가면 꼬리를 흔들면서 반겨줘요. 그런 모습들이 참 좋아요. 아저씨는 배달하면서 만나는 사람들과 동물들과의 작은 교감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계셨어요. 이 일을 삼십 년 하면서 느낀 건데 사람들이 다 좋아요. 가끔 짜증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고마워하시고 반겨주세요. 그런 게 큰 힘이 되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일체중생에 대한 자비를 아저씨에게서 봤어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시고 모든 우편물을 똑같이 소중하게 다루시는 모습에서요. 그런데 아저씨에게는 더 특별한 철학이 있었어요. 그 철학을 알게 된 것은 며칠 후의 일이었는데 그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아저씨와 더 친해지면서 아저씨의 일에 대한 철학을 듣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제가 삼십 년 넘게 같은 일 하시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잠깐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생계를 위한 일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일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되었어요. 제가 전하는 편지 하나, 소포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거거든요.
멀리 있는 가족의 안부일 수도 있고, 오랫동안 기다린 물건일 수도 있고, 중요한 서류일 수도 있어요. 아저씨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 소중한 것들을 안전하게 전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에요. 그 책임감이 삼십 년 동안 저를 지탱해준 힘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깊은 말씀이었어요. 부처님께서도 어떤 일이든 마음을 다해하면 그것이 수행이 된다 고 하셨는데 아저씨가 바로 그런 수행을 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아저씨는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매일 같은 길을 걷다 보니까 이 동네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다 알아요. 새로 이사 온 집, 이사 간 집, 새로 태어난 아기, 시집간 딸. 그런 변화들을 지켜보면서 이 동네와 함께 살아온다는 느낌이 들어요. 단순히 일하러 오는 곳이 아니라 제 삶의 터전 같은 거죠. 아저씨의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진정으로 일을 사랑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말이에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이었어요. 어느 날은 아저씨의 하루 일과를 더 자세히 들을 기회가 있었어요. 보통 몇 시간 정도 배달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날씨와 우편물 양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오 여섯 시간 정도 걸어 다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여섯 시간을 걸어 다니신다는 게 놀라웠어요. 그것도 무거운 가방을 메고 말이에요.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웃으시면서 힘들긴 하지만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덕분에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정말 긍정적인 사고방식이었어요. 힘든 일도 좋은 방향으로 받아들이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아저씨는 배달하면서 만나는 사람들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어떤 할아버지는 제가 갈 때마다 고생 많다고 하시면서 손을 꼭 잡아주세요. 그럴 때 정말 감동이에요. 또 어떤 아주머니는 제가 소포를 가져다 드리면 아이처럼 기뻐하세요. 아마 자식이 보낸 거일 텐데 그런 모습을 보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져요. 아저씨는 단순히 우편물을 배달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계셨어요. 가끔은 안타까운 일도 있어요. 부고 알림이나 병원 결과지 같은 걸 전해드릴 때는 마음이 무거워져요. 하지만 그런 것도 누군가는 전해드려야 하는 일이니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생의 고락을 함께 나누는 마음, 아저씨에게서 봤어요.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모두 자신의 일처럼 여기시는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아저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평범한 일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세상에 평범한 일이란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어떤 일이든 그 일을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런데 아저씨에게는 더 깊은 철학이 있었어요. 그 철학을 알게 된 것은 비 오는 날의 일이었는데 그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아침 정말 심하게 비가 내렸어요. 태풍이 지나가는 날이었는데 바람도 세게 불고 우산이 소용없을 정도였어요. 오늘은 우체국도 문 닫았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혹시나 해서 가봤어요. 놀랍게도 아저씨가 평소와 똑같은 시간에 출근해 계시더라고요. 비에 젖지 않게 우편물들을 비닐로 꼼꼼하게 싸고 계셨어요. 아저씨, 이런 날에도 배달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물론이죠. 비가 온다고 편지가 기다려주지는 않잖아요. 라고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 닿았어요. 저 같으면 오늘은 날씨가 안 좋으니까 내일 하지 뭐 했을 텐데 아저씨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책임을 다하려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힘들다고 안 갈 수는 없죠. 특히 중요한 우편물들은 하루라도 늦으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저씨는 우비를 입고 장화를 신고 나가셨어요. 평소보다 더 무거운 장비를 착용하셨지만 표정은 여전히 담담하셨어요. 부처님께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진정한 수행이라고 하셨는데 아저씨가 바로 그런 마음을 보여주시는 것 같았어요. 몇 시간 후 아저씨가 배달을 마치고 돌아오셨어요. 길에 젖어서 힘들어 보이셨지만 얼굴에는 뿌듯한 표정이 있었어요. 오늘도 다 전해드렸어요. 이런 날씨에 받으시는 분들이 더 고마워하시더라고요. 라고 하시면서 웃으셨어요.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온 날도 있었어요. 길이 미끄럽고 위험했는데 아저씨는 그날도 어김없이 배달을 나가셨어요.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더 천천히 가시긴 했지만요. 눈 오는 날 배달이 제일 조심스러워요. 넘어져서 우편물이 훼손되면 안 되니까요. 저야 다쳐도 괜찮지만 우편물만큼은 안전하게 지켜야죠. 아저씨의 그 말씀에서 진정한 프로정신을 봤어요. 자신보다 맡은 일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마음 말이에요. 어떤 날은 아저씨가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날씨가 안 좋은 날일수록 더 보람있어요. 힘들긴 하지만 그런 날에도 우편물을 받으시는 분들의 기쁜 표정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져요. 특히 할머니들이 이런 날씨에 고생하셨네요 하시면서 걱정해 주실 때는 정말 따뜻해져요. 제가 오히려 위로를 받는 거죠. 아저씨는 힘든 일을 하면서도 그 속에서 보람과 의미를 찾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따뜻한 관계를 맺고 계셨어요. 어느 날 아저씨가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곧 은퇴해요. 삼십오 년간 했던 이 일을 그만둘 때가 되었네요. 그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매일 보던 아저씨가 곧 은퇴하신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아쉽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저씨가 잠깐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쉽긴 하지만 후배에게 물려줄 때가 됐어요. 제가 받은 것들을 이제는 전해줘야죠. 아저씨의 은퇴 이야기와 후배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릴게요. 아저씨의 은퇴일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을 때였어요. 저는 아저씨에게 삼십오 년간 이 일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저씨는 잠깐 생각하시더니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특별한 하나의 사건보다는 매일매일이 다 기억에 남아요. 삼십오 년 동안의 하루하루가 모두 소중한 기억이에요. 아침에 출근해서 우편물을 정리하고 동네를 돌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저녁에 돌아와서 하루를 정리하는 그 모든 일상들이 제 인생의 보물이에요. 부처님께서도 평범한 일상 속에 깨달음이 있다 고 하셨는데 아저씨가 바로 그런 삶을 사셨던 것 같아요. 아저씨는 은퇴를 앞두고 특별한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삼십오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후배에게 전해주는 일이었어요. 새로 오는 후배가 있어요. 젊은 친구인데 열심히 하려고 해요. 제가 아는 모든 걸 알려주고 싶어요. 어느 집에 몇 시쯤 가는 게 좋은지, 어떤 분이 어떤 성격이신지, 주의해야 할 것들은 뭔지, 그런 세세한 것들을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저씨는 단순히 업무 매뉴얼만 전해주는 게 아니라 삼십오 년간 쌓아온 사람들과의 관계, 동네에 대한 애정, 일에 대한 철학까지 모두 전해주려고 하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이 일을 단순한 업무로 생각하면 힘들어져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소중한 걸 전해드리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매일이 보람있어요. 아저씨의 마지막 근무일이 되었을 때 정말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날 아침 우체국에 갔더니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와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동네 주민들이 아저씨의 은퇴를 축하하러 온 거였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부터 젊은 부부, 아이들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삼십오 년간 고생 많으셨어요. 덕분에 편지 잘 받았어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모든 분들이 아저씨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아저씨는 감동받으셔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제가 그냥 제 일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시면서 말씀을 잊지 못하셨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저씨가 삼십오 년 동안 한 일이 단순한 우편 배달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고 동네 공동체의 한 축을 담당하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과 안정감을 주셨던 거예요. 은퇴식 후에 아저씨가 저에게 특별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젊은 분이 이 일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고마웠어요. 덕분에 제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어떤 일이든 마음을 다해서 하면 의미가 있어요. 크고 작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저씨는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젊은 분들이 요즘 일에서 의미를 찾지 못해 힘들어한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하지만 의미는 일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하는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깊은 지혜였어요. 부처님께서도 마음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고 하셨는데 아저씨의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였어요. 아저씨가 떠나신 후 새로운 후배 직원분이 오셨어요. 이십 대 후반의 젊은 분이었는데 처음에는 좀 어색해 보이셨어요. 아무래도 아저씨와는 다른 스타일이셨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후배분도 아저씨에게서 배운 것들을 하나씩 실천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우편물을 정성스럽게 다루시고 주민들에게 친절하게 대하시고 어느 날 그 후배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배님께서 정말 많은 걸 알려주셨어요. 단순히 배달 방법뿐만 아니라 이 일을 대하는 마음가짐까지요. 처음에는 그냥 취업한 곳 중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선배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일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알게 되었어요. 아저씨의 가르침이 후배에게 잘 전해지고 있다는 걸 보면서 정말 기뻤어요. 삼십오 년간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헛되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가끔 아저씨 소식을 들어요.
은퇴 후에는 텃밭을 가꾸시면서 여유롭게 지내신다고 해요. 삼십오 년간 사람들을 위해 바쁘게 사셨으니 이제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자격이 충분하시죠. 하지만 아저씨는 완전히 쉬고만 계시지는 않으세요. 동네 경로당에서 어르신들께 우편 관련 일들을 도와드리기도 하시고 가끔은 후배 직원에게 조언을 해주시기도 해요. 일은 그만뒀지만 이 동네에 대한 애정은 변하지 않아요. 할 수 있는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저씨를 통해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꾸준함의 힘이었어요. 하루하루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정말 큰 의미가 된다는 걸 말이에요. 아저씨의 삼십오 년이 바로 그런 거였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성실하게 일하시고 사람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고 어떤 날씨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런 하루하루가 모여서 정말 존경받는 인생이 된 거죠. 지금 저도 제 일을 할 때 아저씨를 떠올려요. 오늘도 아저씨처럼 성실하게 해보자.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자 하면서요. 아저씨는 저에게 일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주셨어요. 어떤 일이든 그 일을 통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오늘 밤 여러분도 자신의 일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그 일을 단순한 업무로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저씨처럼 그 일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보시면 매일의 일상이 훨씬 보람있게 느껴질 거예요. 작은 일이라도 마음을 다해서 하면 그것이 큰 일이 되고, 평범한 일이라도 성실하게 하면 그것이 위대한 일이 될 수 있어요. 아저씨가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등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과 위로가 되는 그런 존재 말이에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자신의 일에서 의미와 보람을 찾으시고 매일매일을 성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라면서요. 편안한 밤 되세요. 그리고 내일도 아저씨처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라요. 안녕히 주무세요.